어, 모세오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창세기 사십육 장부터 사십팔 장의 내용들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나눔에 함께 해줄 우리 청년, 두 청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병준 형제와 다솜 청년, 어, 우리 인사 한 번씩 해주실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어, 어, 오늘 사십육 장부터 혹시 사십팔 장 내용 중에서 어, 궁금했던 내용이 있으면 우리 한 번씩 나눠보도록 할게요. 우리 병준 형제 먼저 한번 나눠줄까요? 첫 번째.
네, 저는 이제 궁금했던 게, 그, 이제 사십육 장에서 사십팔 장 이렇게 읽다 보면은, 그, 기근이 심해져서 그 사람들이 이제 바로에게 땅을 파는 그 모습들이, 모습이 이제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, 사실 이집트 왕이라면은, 어, 뭐 굳이 땅을 주고받지 않아도 이미 그 모든 땅이 파라오의 소유일 텐데, 어, 그것을, 그 소유권을 이렇게 받아서 땅 저쪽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파라오의 땅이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, 고대 그 땅의 어떤 소유권에 대한 좀 의문점이 좀 생겼어요.
어, 우리가 정말 나라마다도 그 땅을 소유하는 문제에 대해서 다 다르게 다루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철저하게 어, 이집트, 애굽 땅만큼은 그 땅을 왕의 소유로 두고 있지 않고 누구의 소유로 두고 있는지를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동안에 이 칠 년이라는 흉년이 오기 전에는 누구의 땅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거죠? 둘 다, 두 분 다 얼음이 되시는. 네. 어, 애굽 땅만큼은 철저하게 그 땅이 개인의 소유로서 유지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언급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어, 현대에 들어서 그게 왕의 소유로서 그 땅이 쓰였다라는 거는 철저하게 이 요셉 사건 이후로부터 어, 그렇게 변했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. 어, 처음부터 그것이 왕의 소유가 아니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생육하고 번성의 그 쓰임을 받았던 요셉으로 말미암아서 이전에는 그게 애굽 왕의 땅이 아니었지만 철저하게 애굽을 통해서 일하신 그 하나님이 왕의 소유로 삼게 해주셨다라는 것을 어, 기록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게 언제부터 왕의 소유였는가를 다루는 것도 중요한데 왕의 소유가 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
어, 오늘 본문을 보시면 어, 이제 더 이상은 지불할 금액이 없었던 이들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었어야 됐어요. 첫 번째는 그냥 굶어 죽느냐, 아니면 두 번째는 어, 왕의, 왕에게 밭을 팔, 팔거나 종이 되느냐의 문제였다라는 거예요. 이 선택의 기로라면 당연히 사람들은 뭘 선택했을까요? 오늘 본문에서처럼 땅도 팔고 더 이상 빨, 어, 팔 땅이 없다라고 한다면 왕의 종이 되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만 보면 애굽 사람들이 너무나도 다 불쌍해 보입니다. 근데 그게 정말 불쌍한 걸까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어, 왕으로서는 모시고 있었지만 종은 아니었다라는 건데, 이번 계기를 통해서 왕의 종으로서 이 신분이 변화가 됐다라는 거예요. 그 왕의 종으로 신분이 변화됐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?
음.
왕의 지배를 받는다.
왕이 먹여줘요?
어, 다시 한번.
제가 먼저 할까요?
네.
왕이 먹여줘요.
어, 그렇죠. 왕이 <laughs> 먹여줘요. 아주 순수한 답변이었는데 그 의미 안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왕이 본격적으로 이 백성들을 자기가 맡은 종을 돌보듯이 돌봐야 되는 책임이 생겼다는 거예요. 어, 그동안 굶어 죽던 말던 이렇게 방치할 상황이 아니라 이제는 나의 종으로서 이들을 먹이고 길러야 되는 책임이 이 왕에게 생겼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애굽 사람들이 다 너무나도 불쌍해진 상황 같고 뭔가 다 그 모든 백성들이 종으로 팔린 것 같지만 한편으로 따지면 어, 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왕의 보호를 받아야 되는 그러한 신분으로 변화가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음, 너무 좋은 질문이었고, 어, 요 본문의 내용 중에 하나만 조금 더 다루자면, 어, 이 요셉이 땅을 사고 종으로 사는 것뿐만 아니라 뭘 나중에 시키죠? 이들에게 뭘 나눠주죠?
종자를 나누어 줬어요.
그렇죠. 종자를 나눠줍니다. 그걸 나눠줘서 오분의 일은 갖고 와라 이런 얘기를 해요. 그렇죠? 근데 분명히 칠 년이라는 흉년임에도 불구하고 종자를 나눠줬다는 거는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. 그렇죠? 어차피 안 될 거 알면서 종자를 나눠줬다는 건데 왜 종자를 나눠줬을까요?
이건 오히려 제가 던지는 질문입니다. <laughs> 왜 종자를 나눠줬을까요?
게을러지지 말라고?
<laughs> 오늘, 오늘 대체적으로 대답이 참 순수한 <laughs> 대답들이 많이 나오네. 네. 우리 병준이 형제 너무 말이 없어. 우리 생각해 볼까요? 왜 종자를 나눠줬을까?
이제 곧 기근이 끝날 것 같아서.
어, 그, 조금 접근했어요. 우리 신약에 있는 말씀 한 구절이 있거든요. 이 씨앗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혹시 씨앗 하면 떠오르는 말씀 구절이 있을까요?
마음밭?
<laughs> 어, 마-, 마음밭. 거기랑 약간 내용이 일맥상통합니다.
음,
예수님께서 씨앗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게 뭐가 있죠? 한 알의 씨앗을 이야기하실 때
겨자씨?
밀알.
어, 어떻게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죠?
썩어야 돼요.
그렇죠. 썩어야 된다고 했어요. 그래야 뭐한다? 많은 열매를 맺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죠? 황폐한 땅 칠 년이라는 그 긴 시간 동안 있는 그 기가, 기근 동안 땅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거긴 진짜 메마르고 황폐한 땅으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그런데 그 땅 가운데 이 씨앗을 뿌리고 그것들을 썩게 한다라는 건 뭐냐면 그 땅이 아까 병준 형제가 말해준 것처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흉년이 끝나고 기근으로 다시 돌아갈 때 이 땅을 어, 그 황폐한 땅으로서 맞이할 것이 아니라 비옥한 땅으로서 준비시켜 놓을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우리가 아무리 곤고하고 환난 가운데 살아가도 우리가 이 말 또 신약으로 넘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 게 이 말씀의 씨앗을 놓지 않고 우리 마음에 뿌려주지 않으면 본격적으로 그 씨앗이 썩어져서 열매를 맺어야 될 때 도리어 돌밭과 길가가 되어서 우리가 마땅히 열매를 맺어야 될 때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삶을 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렇죠? 계속해서 우리 마음밭에 이 씨앗을 심어줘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. 아까 말한 신약에서 말한 그 있죠? 밭 비유, 거기도 동일해요. 그 씨 뿌리는 농부, 농부가 어떻게 하죠? 길가에도 뿌리고 가시밭에도 뿌리고 돌밭에도 뿌리고 좋은 밭에도 뿌려요. 어, 굳이 길가와 돌밭과 가시밭에는 뿌릴 이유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뿌렸다라고 어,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설명을 해주시는데, 그 당시 농업을 돌아가 보면은 예수님 때의 농업으로 이렇게 시대적 배경을 살펴보면 실제로 그 땅에 그렇게 씨앗을 뿌렸다라는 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다 그 땅을 비옥케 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다.
단순히 열매만을 바라고 씨앗을 뿌렸던 것이 아니라 그 땅이 비옥하게 될 것들을 소망하고 뿌릴 줄 알았던 그 농부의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. 그런데 오늘 요셉도 어, 그 백성들에게 제안했던 그 모든 것들이 어, 나중에 가서 돌아가 보면 되게 지혜로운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이번에는 다솜 청년이 질문 한번 해볼까요?
저는 사십칠 장 마지막쯤에서
네.
야곱이 부탁을 하나 하더라고요. 자기가 죽으면은 조상의 땅에 꼭 묻어달라고.
음흠.
사실 가까운 거리는 아닐 텐데 거기까지 가서 묻혀야 묻히고 싶어하는 이유가 있을까라는 질문이 생겼어요.
어, 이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창세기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어, 성경 구절에는 안 나오지만 지금 아브라함 때부터 이 백성들을 무슨 백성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죠?
믿음의 백성?
그쵸? 어떤 거에 대한 믿음의 백성?
하나님,
하나님의?
약속.
그렇죠. 말씀으로 해주신 약속이라고 해서 언약 백성. 아브라함 때부터 언약 백성이라는 걸 얘기를 해주세요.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브라함이 그 누구를 위해서 땅을 샀었죠? 그때?
사라.
그렇죠. 사라를 매장하기 위해서. 근데 실제로 그 막벨라굴에 사라만 묻힌 게 아니라 아브라함도 묻혔고 그 아들 이삭도 묻혔어요. 야곱은 그 증조 할아버지와 아니죠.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묻힌 그 약속의 땅, 그 약속의 땅에 묻히고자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다시 말하면 어, 지금 자신들이 머물고 있는 이곳, 머물게 되고 거주하게 된 이 고센 땅과 야곱은, 그러니까 야곱이 아니죠. 애굽은 어, 잠시 나그네로서 있어야 될 땅인 거고, 우리가 묻혀서 그것들을 성취될 땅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신 그 땅이 바로 우리의 본향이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 야곱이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실제로 오늘 본문 뒤를 보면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요셉에게 그 모든 것들을 약속하는 모습들을 나타내 주십니다. 너가 다시 돌아갈 것들에 대해서 약속을 해주세요. 그렇기 때문에 요셉도 돌아갈 때 오늘 약속을 하죠. 아버지에게. 아버지, 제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. 라는 약속을 해요. 그 말은 즉슨 지금 총리로서도 누리고 있을 거 다 누리고 있고 고센 땅에 안정적으로 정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이 우리가 끝까지 머물러야 할 땅이 아니라는 것을 요셉조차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언젠가는, 언젠가는 그 가나안 땅으로 돌아갈 그 소망을 품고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자녀들, 야곱의 자녀들이었다는 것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믿음이 꼭 요셉의, 요셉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요. 철저하게 누구죠? 그 자녀들인, 어, 자녀들뿐만 아니라 요셉에게도 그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우리가 때로는 지금 주어진 상황에 안주할 때가 있어요. 약속과는 좀 거리가 먼 위치에 있을 때 안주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렇죠? 근데 그거, 그, 거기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셨던 그 첫 약속을 이루실 것들에 대한 소망을 좀 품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늘 언약은 잃어버린 채 상황만을 보다 보니까 아, 내가 머물러야 되는 자리가 여기구나라고 생각하고 지금의 나의 자리에 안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처음 주셨던 약속이 무엇인지를 잃지 않고 어, 나는 불성실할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그 약속을 성실하게 행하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우리가 잃지 말고 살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그 다솜 청년이 해준 본문 안에 그 뜻이 담겨져 있지 않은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우리 마지막으로 병준 형제 한번 또 질문 하나만 더 해줄까요?
네, 그 사십팔 장에 보면은 이제 야곱이 그 요셉의 자녀인 므낫세과 에브라임을 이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는데, 어, 사실 어찌 보면은 말하지 않아도 이미 그 두 명의 자녀는 야곱의 어떤 그 이제 핏줄을 이어오고 있는 셈인데, 굳이 한 번 더 축복함으로써 어, 자녀 삼은 이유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.
아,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했던 행동, 거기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뭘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왜 두 자녀를 자기의 아들로 삼았을까? 그리고 왜 야곱은 요셉을 만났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? 너를 봤으니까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 얘기를 합니다. 그렇죠?
그러니까 그만큼 얼마나 야곱이 요셉에 대한 애정이 있었고 그리고 죽은 줄만 알았을 그 시기를 얼마나 그리워하면서 살았는지에 대해서 어, 조금은 생각해 볼 수 있는 본문인데, 우리가 어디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냐면요. 어떻게 보면요, 야곱은 자기들 자녀들과 동일한 복을 손자, 특별한 손자 두 명에게 준 거잖아요. 그런데 여기엔 무슨 의미가 좀 담겨져 있냐면, 우리가 장자가 갖고 있는 특권이 있었다고 그랬죠. 그게 뭐였죠?
재산?
네, 재산 분배 때 무슨 특권이 있었죠? 네, 재산 분배 때 장자만 두 명분을 받아요. 그러면 여기엔 무슨 의미가 있는 거죠? 야곱을 축복하기보다 야곱의 두 아들을, 아니 요셉을 축복하기보다 요셉의 두 아들을 아들 삼고 그 두 명에게 각각 축복을 줬다라는 거는, 그렇죠? 그리고 그 분깃을 자신들 자녀들과 동일하게 줬다라는 것은 누구에 대한 대우인 거냐면 그 요셉의 자녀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요셉을 위한 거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거의 요셉을 장자의 특권을 준 거예요. 어. 너무나도 이 마지막에 야곱이 그동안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, 어, 그동안 돌봐주지 못했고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손자 손녀들도 돌봐주지 못한 거에 대한 분명한 미안함도 있었을 건데 누구보다 채색 옷을 입힐 만큼 요셉을 사랑했던 야곱이었기 때문에 야곱에게 두 명의 분깃을 줄 수 있었던 방법이 바로 야곱, 아니, 요셉한테 장자 명분을 줄 수는 없잖아요. <laughs> 장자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두 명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삼으면서 두 명의 분깃을 주는 게 곧 요셉을 향한 사랑의 애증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너무 멋있지 않나요, 야곱? 이 마지막에. 음. 그래서 똑같이 이삭 때 같이 눈 멀어서 축복을 잘못 줬다는 개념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알면서 주는 요셉의 모습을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. 음. 네.
여기에서도 참 의미하는 바가 크죠. 계속 어떻게 해서든 어, 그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사, 사실 이제 뒤로 가 우리가 오늘 본문까지만 봐도 요셉이 처음 꿨던 꿈들이 다 거짓이 아니었다라는 게 증명이 됐잖아요. 그리고 저, 그리고 그 십삼 년 동안 과정 속에서도 요셉을 본 사람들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증거를 하고 있고, 그렇죠? 옥에 갇히던 총리로서 살아가건 그 온 지혜가 유, 어, 애굽 땅에 퍼진 것들만 봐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데, 어, 야곱은 또한 그러한 요셉을 어떻게 해서든 축복해 주길 원했다라는 것을 좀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성령 안에서 성령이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그 길로 마땅히 나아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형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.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삶으로 인도함 받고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어, 상황을 역전시키면서까지도 우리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 형통을 온전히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또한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주는 교훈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네. 그럼 오늘 본문을 이렇게 한 번씩 좀 돌아봤는데 오늘 느낀 점 있으면 한 번씩 나눠주실까요? 병준 형제?
어, 저는 어, 우리가 뭐 지금도 계속 이제 모, 모세오경을 읽고 있고 앞으로도 좀 읽어 나가겠지만은 어, 정말 그 작은 부분 하나하나 다 이유가 담겨져 있는 것 같아서 또 그 뜻을 이제 묵상하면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감사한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우리 다솜 청년?
저는 안주하지 말고 약속을 향해 가야 한다는 그 메시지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, 제가 요즘 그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
음, 음.
진로 관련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여기에 안주하는 게 맞나라는 거 고민하고 있었는데, 네, 약속을 찾아내어 그 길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음. 음. 진짜 약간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. 네. 네, 우리가 병준 형제도 나눠주고 다솜 청년도 나눠줬듯이 우리가 정말 말씀 안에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하다 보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또 발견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철저하게 나의 길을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계획하고 상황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것이 아니라 어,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그 약속에 우리의 마음을 좀 두고 어, 그 말씀의 길을 묵묵히 걸어 나가시는 어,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 그것들을 묵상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? 안녕.
안녕.